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어? 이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토토로.
트트로? 토토로 아니고 트트로예요? 아, 그렇구나.
토토로?
응.
토토로가 있네.
다겸이 토토로 만화 봤어요?
응.
아빠랑 같이 봤죠?
응.
토토로 재미있었어요?
이건 뭐야?
이거는 엄마 아빠 싸우지 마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하네.
엄마 아빠 싸우지 마세요.
다겸이는 엄마 아빠 싸우는 거 본 적 있어?
응.
없어? 엄마랑 아빠는 사이가 좋아?
응.
아, 진짜? 여기 아이가 엄마 아빠 싸우지 마세요 하는 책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
응.
오빠는 기차놀이를 좋아해요. 나는 강아지와 노는 걸 좋아하지요. 하지만 오빠와 나는 사이좋게 잘 놀아요. 가끔은 싸우기도 하지만요. 엄마와 아빠도 사이가 좋아요. 하지만 가끔씩 큰 소리를 내며 다투지요. 엄마 아빠가 말다툼하면 오빠와 나는 방으로 들어가 노는 척을 해요. 이불을 푹 뒤집어 쓴 채 자는 척하기도 하고요. 말다툼이 빨리 끝나지 않으면 오빠와 나는 그림을 그려요. 활짝 웃고 있는 엄마 아빠 모습을 그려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써서 엄마 아빠한테 그림을 보여줘요. 그러면 말다툼이 바로 그치지요. 엄마 아빠는 그림처럼 활짝 웃어주고요. 엄마 아빠가 다투지 않을 때는 나를 끌어안고 얼굴을 비벼주어요. 그러면 나도 기분이 참 좋아요. 오빠와 나에게 꾀가 생겼어요. 엄마 아빠가 말다툼을 하려고 하면 재빨리 소꿉놀이를 준비하는 거예요. 여보, 오늘 저녁은 뭐예요? 당신이 좋아하는 갈비를 준비했어요. 오빠와 나는 일부러 큰 소리를 말해요. 그러면 아빠는 가만히 우리에게 다가와 볼을 살짝 잡아당기지요. 엄마는 웃으며 진짜로 갈비를 준비하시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언제나 다정한 모습이면 더 좋겠어요.
히.
다겸아.
응?
엄마랑 아빠가 싸우면 다겸이 같은 어린이들은 마음이 불안해진대.
응. 어. 어.
그래서 아빠랑 엄마랑 싸우지 않는 게 제일 좋은데, 다겸이는 아빠랑 엄마랑 싸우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응. 응.
안 좋아? 엄마랑 아빠랑 안 싸우면 좋겠지? 아빠도 엄마랑 안 싸우도록 노력할게. 싸워? 안 싸워? 싸워?
<laughs>
안 싸워? 안 싸워! 끝!